오늘의 뷰티템 언박싱, 닥터자르트, 샤넬, 클리오, 존바바토스, 더페이스샵의 솔직 리뷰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피부 진정을 돕는 닥터자르트 로션. 지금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9,000원 상당의 제품을 21,400원에 득템할 기회. 손상된 피부를 편안하게 케어해보세요. 4위입니다. 샤넬 가브리엘 바디 로션으로 은은한 향과 촉촉함을 경험하세요. 백화점 정품 200ml 용량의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클리오 톤업 선크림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자외선 차단은 기본, 톤업 효과까지 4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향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선사하는 존바바토스 아티산 퓨어 EDT 125ml. 선물 포장과 쇼핑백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소중한 분에게 특별한 감동을 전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더페이스샵 망고씨드 보습로션. 지금 47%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45ml 대용량으로 촉촉한 피부를 오랫동안 유지하세요. 정가 19,000원에서